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십일 과 그리스도인과 일. 오늘은 노동의 여러 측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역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 오늘의 말씀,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네가 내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노동에는 어떤 측면들, 유익들이 있을까요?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을 통해 본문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축복을 발견해 볼 수 있을까요? 오늘 나는 어떤 부지런한 습관을 개발할 수 있을까요? 노동에는 어떤 측면들이 있을까요? 솔로몬은 사람이 사는 동안에 가장 나은 행복에 대하여 이야기하기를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 기쁨으로 선을 행하는 것, 또 사람마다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큰 선물이라고 그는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선을 행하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 여러분, 이 아름다운 그림이 우리 인생에 큰 의미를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밀리의 만종이라고 하는 그림은 정말 노동의 기쁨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숙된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고 또 그 수고의 소산을 통하여 기쁨으로 선을 행할 때 이 세상에 그보다 더 큰 기쁨이 없다고 솔로몬은 자랑합니다.
오늘 교과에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은 사람에게 자존감을 가져다 준다. 일반적으로 일은 당신의 직업이 무엇인가 또는 당신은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다. 대부분 은퇴자들은 가능한 한 유급 또는 자원봉사 또는 시간제라도 계속 일을 하려고 한다. 직장은 아침에 일어나야 할 이유를 제공한다. 일하는 십 대에게는 비행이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는, 일할 수 있는지를 배워야 한다. 일은 경제적인 필요 그 이상이며 사람은 피고용인인 그 이상이다. 제대로 이해한다면 일생의 직업은 사역의 통로이자 주님과의 관계의 표현이다. 일생의 직업은 사역의 통로이자 주님과의 관계의 표현이다. 교사의 임무 중 하나는 학생들로 하여금 그들의 재능과 하나님이 주신 관심사가 세상의 필요와 교차하는 지점에서 직업을 찾도록 돕는 것이다. 교사가 해야 될 중요한 일은 학생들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 재능이 세상의 필요를 위하여 하나님의 비전을 실현시키는 일을 위하여 쓰여지도록 그들의 직업을 찾아주도록 돕는 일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노동을 기쁨으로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즐거운 마음으로 씻겨주셨습니다. 그 속에서 제자들은 이 세상 어디에도 경험하지 못한 예수 그리스도의 인품과 참된 사랑의 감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감의 교훈에는 축복과 기쁨이 되어야 할 노동. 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에게 유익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어떤 일을 찾아서 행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노동을 축복으로 지정하셨는데 오직 부지런한 일꾼만이 인생의 참된 축복과 기쁨을 발견한다. 부모의 부담을 분담하면서 가사에서 그들의 맡은 일을 즐겨 감당하는 유년들과 청소년들에게 하나님의 인정하심이 신실한 보증으로 임한다. 오늘날 이 세상은 노는 것, 즐기는 것, 쾌락을 인생의 보람으로 삼고 있지만 성경의 가르침은 전혀 다르게 참된 기쁨은 부지런한 일꾼들이 누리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에게 공부만 잘하면 된다라고 일을 시키지 않으면 유용한 어른으로 자랄 수가 없습니다. 아이들에게 유년과 청소년 시절에 부모의 부담을 분담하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가사들을 맡겨주는 것은 나중에 훌륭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준비를 갖추게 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인류가 죄를 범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저주입니다. 이 속에도 하나님의 축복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죄를 짓고 나서 여자에게는 임신하는 고통이 되어졌습니다. 자식을 낳는 것이 수고가 되어졌고, 여인은 남편을 다스리기를 원하지만은 남편의 다스림을 받는 그런 벌이 정해졌습니다. 남자에게는 평생을 땀을 흘려야 먹고 사는 큰 가사의 분담, 가정의 중대한 일이 그의 어깨에 지워지게 되었습니다. 마치 저주처럼 보이는 이것이 정로의 계단에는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나타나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죄의 결과로 생기는 고통 중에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나타나 있다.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았다고 하였다. 가시덤불과 엉겅퀴, 사람의 생애를 괴롭게 하고 근심하게 하는 고난과 시련도 죄가 빚어낸 영락과 퇴폐에서 사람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경륜에 필요한 훈련의 한 부분으로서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마련된 것이다. 비록 죄로 인하여 이 땅에 가시와 엉겅퀴가 나고 인생의 시련과 눈물이 있다 할지라도 이것을 사랑의 마음으로 잘 감당할 때 우리에게 유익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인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큰 축복 가운데 한 가지는 생명을 낳아서 양육하고 또 남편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입니다. 그 속에 하나님은 놀라운 구속의 비밀과 신비로운 축복들을 그 속에 묻어 놓았습니다. 남자들은 땀을 흘리며 수고하는 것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구속을 위하여 무슨 일을 하시고 어떤 고난을 즐겨 감당하시는지를 경험할 수 있는 축복들을 그 속에 심어 놓으셔서 우리를 위한 저주가 아니라 그 속에서 우리를 위한 사랑이 있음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노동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노동은 죄를 짓기 전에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사랑으로 돌보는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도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며 다스리는 일을 하게 하셨고, 또 하늘에 가서도 포도나무를 가꾸며 농장을 가꾸는 기쁨을 얻게 될 것이 이사야서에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노동을 귀하게 여기시고 노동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피로를 채우시고 우리가 유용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육체적, 정신적, 영적 강건함을 얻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노동의 여러 축복들이 많겠지만 그 가운데 몇 가지를 기록해 본다면, 노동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 자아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재능을 표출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달란트들이 개발되어져서 다른 사람들을 위한 봉사를 통하여 유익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노동을 통하여 우리는 경제적인 축복을 누리며 우리가 하는 삶의 우리가 하는 일들을 통하여서 건강과 삶의 보람과 의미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 세상을 나를 통하여 어떻게 축복하시는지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누리며 나눌 수 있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재림 신자에게 있어서 노동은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흔히 우리는 네 번째 계명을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일주일 중 하루를 쉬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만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하라. 우리는 칠분의 일에만 관심을 가져서 될 것이 아니라 칠분의 육의 명령에도 신실하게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하라. 이것이 네 번째 계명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진정으로 땀을 흘리며 일한 자만이 안식의 진정한 즐거움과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일하는 주체가 하나님이 되었건 혹은 사람이 되었건 간에 자신이 시작한 일이 만족할 만큼 완성되지 않고서야 어떻게 홀가분한 마음으로 일손을 놓을 수 있으며 어떻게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우리 재림 신자들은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충실하게 정성을 다하여 엿새 동안에 우리의 신앙에 배이는 신실함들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습니다. 개혁 이백십사 페이지는 이야기합니다. 창세 때에는 노동이, 창세 때에는 노동이 축복으로 주어졌다. 그것은 진보와 능력과 행복을 의미하였다. 죄에 대한 저주로 지상의 상태가 변화되면서 노동의 조건에도 변화가 생겼다. 오늘날 노동에는 염려와 피로와 고통이 따르지만 오히려 그것은 행복과 발전의 원천이 되며 유혹에 대한 방벽이 되는 것이다. 이 노동의 단련은 자아방족을 막고 근면과 순결과 굳은 마음을 북돋운다. 그리하여 노동은 인류를 타락에서 구원하는 하나님의 큰 계획의 일부분이 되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청소년을 위한 가장 유익한 운동은 그들이 유용한 일을 하는 데서 얻어지게 된다. 어린아이들은 노는 중에 기분 전환과 발전을 얻는 것이므로 그 유의는 신체뿐만 아니라 지능과 영성의 발달을 촉진시키는 것이라 한다. 아이가 체력과 지능을 얻게 됨에 따라 차차 어떤 유용한 활동을 하는 중에 가장 좋은 휴양을 얻게 될 것이다. 청소년들에게 손으로 유용한 일을 하도록 훈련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인생의 짐을 지도록 가르치는 것은 그의 마음과 품성의 성장을 촉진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어린 청소년들에게 손으로 유용한 일을 하도록 훈련하고 자기 인생에 주어진 짐을 지도록 가르치는 것은 마음과 품성의 성장을 촉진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은 어떤 부지런한 습관을 개발할 수 있을까요? 또 오늘 우리가 맡은 일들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타나도록 최선을 다하여 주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실물교훈 삼백사십삼 페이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을 부지런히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일 못지않게 참된 신앙의 일부를 이룬다. 성경은 게으름을 시인하지 않았다. 게으름은 세상을 괴롭히는 최대의 저주이다. 참으로 거듭난 남녀라면 모두 부지런히 일하는 자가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부지런함과 성실은 우리의 신앙의 일부가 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결코 게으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게으름은 죄로 물들게 하는 첫걸음이 되고 맙니다. 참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면 부지런히 일하는 자가 되고, 부지런히 성경 보고, 부지런히 기도하고, 부지런히 사람들의 필요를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일할 수 있는 시간과 힘과 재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히 맡겨진 소임을 다하는 성실한 모습을 통해 사람들에게 좋은 감화를 끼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이 하는 일 속에서 주님에 대한 사랑과 신앙이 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매일의 삶의 삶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예배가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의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교회 안에서의 삶이나 가정에서의 삶이나 일터에서의 우리의 삶이 늘 한결같이 하나님 앞에 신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 속에서 주님에 대한 사랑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배어나는 축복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